자, 지금까지 돌아봤을 때 청년 김용준, 가수 김용준 각각 점수를 매겨본다면 그냥 가수라는 걸 떠나서 청년 김용준이라는 사람으로 봤을 때는 한 구십 점 정도는 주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제 스스로 매기는 점수지만 남한테 나쁜 짓 안 하고 나름 되게 깔끔하게 지내왔다고 생각해요. 모든 관계에 있어서. 제가 어디 가서 사실 막 욕먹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음. 근데 이건 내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런데 약간 부끄러운데. 하지만 음, 가수로서의 김용준은 저는 한 칠십 점? 혹은 칠십 점 이하. 네. 왜냐하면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. 좀 욕심을 안 부렸다 해야 되나? 좀 여러 부분에 있어서 이왕이면 내가 할 수 있는 거 열심히 하고 보여줄 수 있는 거 보여주고 뭐 아닌 거는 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뭐 이렇게 적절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냥 뭔가에 항상 얽매여 있었던 것 같아요. 늘 얽매여 있고 그냥 좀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래 이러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수로서의 김용준의 칠십 점을 준 이유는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못 보여주고 산 것 같아요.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. 난 대중가수잖아요. 대중들한테 사랑을 받고 살아온 가수 중에 하나로서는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거를 못했던 느낌? 네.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.
조용.
좀 욕심을 안 부렸다 해야 되나? 좀 여러 부분에 있어서 이왕이면 내가 할 수 있는 거 열심히 하고 보여줄 수 있는 거 보여주고 뭐 아닌 거는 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뭐 이렇게 적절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냥 뭔가에 항상 얽매여 있었던 것 같아요. 늘 얽매여 있고 그냥 좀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래 이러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수로서의 김용준의 칠십 점을 준 이유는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못 보여주고 산 것 같아요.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. 난 대중가수잖아요. 대중들한테 사랑을 받고 살아온 가수 중에 하나로서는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거를 못했던 느낌? 네. 가수로서는 점수를 그렇게 후하게 못 줄 것 같아요.
요즘에 김용준 씨는 어때요?
요즘에 저는 마음이 편해요. 옛날에는 사실 어떤 귤레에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나이가 스무 살, 스물한 살, 스물한 살에 딱 데뷔했구나. 스물한 살에 데뷔를 했는데 에스지워너비라는 그룹은 좀 성숙해 보이는 느낌이 컸어요. 내 나이에 비해서. 그러다 보니까 제약이 되게 많았어요.
그러다 보니까 그 청춘에 있어서 뭔가 워너비 활동하면서는 제가 진짜 그 나이 때 제 모습을 백 퍼센트 그냥 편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요 근래 다시 이렇게 활동을 하고 다시 뭔가 이렇게 방송하고 하다 보니 어, 그게 너무 바보 같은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지금 오히려 더 편해요. 너무 그냥 내 모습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고 그 만들어진 길을 통해서 잘 됐던 거를 잘 또 간직하고 앞으로의 길을 저는 그냥 잘 걸어가고 싶어요. 많은 이 우리 어, 에스지워너비를 사랑해 주셨던 사람들 그리고 또 많은 이런 대중분들 덕분에 정말 큰 사랑 받고, 근데 이제 거기서 실망시키고 싶지 않은 거죠. 제가 앞으로 잘 살아가고 싶다는 얘기는 실망시키고 싶지 않다라는 뜻도 돼요. 그냥 잘 살고 싶어요.